열 시간 이 위, 남자 이 위
남자 위 백 킬로미터입니다. 유희종님.
트로피 드리세요, 드리세요. 트로피 드리세요.
예! 잘생겼다, 유희종! 이런 분들이야, 진짜. 그지? 우리 젊은 친구 여기 있지만은, 우리 절대로 넘볼 수 없는, 여기 저, 머리 저기 검으신 분들,
애초에 이길 생각 안 했습니다. 기대되네요.
백 킬로미터 이 등.
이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지금 모여 계시는 거예요.
이 등이 누구야? 삼 등이.
삼 등 여기 칠마애님,
칠마에.
어.
치마에 한대, 형님.
김철희님, 김철희님.
어, 감사합니다.
아, 인터뷰를 해야지.
아, 예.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요?
예.
아, 정말 되게 정말 보기가 좋네요.
여, 이, 나이 물어봐도 돼요?
이 젊은 분들이 잘하면은.
예, 저희 서른, 서른셋입니다, 서른셋.
아, 서른셋. 아, 춘마?
예, 정말 제가 망하네요.
네. 섭쓰리 하시는 분이죠?
아니, 열심히 해야죠.
네.
아니, 울트라가 매력이 있잖아요.
일 년에 한, 울트라는 일 년에 한 번만 하려고요.
왜요?
마라톤이 아직 더 욕심이 더 많아가지고.
이렇게 많아서?
예. 작년에 청남대 완주하고, 올해 두 번 실패하고, 이번에.
아니, 홍보산 분.
아,
아, 예, 영광입니다.
<laughs> 삼 등과 사 등의 만남입니다.
볼 때 제가 반환점에서 만났는데, 일 등 오더라고요. 반환, 반환점 제가 더 빨리 들어갔거든요.
어, 어,
들어갔는데,
어.
밥도 제대로 안 드시고 바로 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여기 보고 양지 마라톤 이정수님 여자 일 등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박수!
울트라 몇 번 하셨어요?
어, 처음 출전이에요.
<gasps>
처음 출전인데 무모하게 도전하니까 일 등 하네.
어,
<laughs> 알면은 무서운데 모르니까.
저는 궁금한데 학창 시절에 혹시 육상 하셨었어요?
네. 신랑 따라서 마라톤
아, 양지 마라톤 소개 좀 해주세요. 어디서?
저기 용인 양지면에 있는 양지 마라톤.
아,
거기는 부부 동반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번에는 신랑이랑 저랑 여기 출전했습니다.
그러면, 아, <laughs>
신랑은 아직 안 왔습니다. 저는 제 페이스, 저는 제 페이스대로 왔습니다.
신랑 버리고 왔네! 아이고, 저런.
우와, 멋있다.
신랑 버리고 왔네. 네, 저 돌아오는 길에 신랑 만났어요. <laughs>
아, 혹시 연세 여쭤봐도 돼요?
저 육구 년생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우와, 나, 나보다 네 살
와,
감사합니다.
많다,
우!
양지 마라톤 화이팅!
이정수 누나!
화이팅!
이정수 누나.
우와, 뉴페이스.
여기 우리, 저 Ultra Hani, 저, 유, 저기 구독, 좋아요 꽉꽉 눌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Ultra Hani 유튜브.
<laughs> 우와, 오,
네, 했습니다. <laughs>
풀을 얼마큼 나와요?
풀은 최고 기록이 세 시간 사십칠 분. 아니, 세 시간 삼십칠 분.
아, <gasps> 오, 엄청나시다.
어, 최근에 하프 뛰었어요.
오, 엄청나시다. 어, 와.
근데 다행히 쥐가 안 나서.
아, 고양이를 가지고 가셨구나. 등에다가 미고. 아이고, 잘하십니다.
예, 쥐가 안 나니까.
천안울트라 오 등 정태우님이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강원도 삼척이요.
<gasps> 우와, 강원도에서 오셨구나. 어디 소속인지 혹시 동,
아니, 그냥 소속은 삼척 마라, 마라톤인데, 삼척 마라톤 클럽인데.
아, 네. 혼자 오셨어요?
예.
아, 잘 뛰시네요. 트로피도 받으시고. <laughs> 작년에도 사 등, 올해는 오 등. 아유, 잘하셨습니다. 국밥 드실래요? 국밥?
네, 멋있게 폼 잡아보세요.
아, 진짜 잘 뛰신다.
포즈 멋있게.
아니, 본인이 뭐 다리도 들어보고 팔도 들어보고 뭐 머리도 들어보고 내가 왜 왔던가 여기를 울려고 내가.
자, 뒤에 서, 네, 앞에 보세요.
축하드립니다. 잘 뛰셨어요.
참 귀여워 왔는데.
<laughs>
식사하실래요?
예.
물품 맡기셨어요?
예?
물품 맡기셨어요?
오, 일단 틀어놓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빠 <laughs> 닮으셨어요. 조성현님 기다리고 계신다고.
네.
어디쯤 오고 계신데요?
아까 일곱 시에 한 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했거든요.
아,
좀 있으면 올 것 같아요.
열심히 기다려볼까요?
네.
<laughs> 백 킬로미터 백팔십칠 명 출발했는데요.
아,
지금 아침 일곱 시 이십구 분입니다. 오십오 명 골인했습니다.
한 발만 나오세요. 잠깐만 계세요. 한 번만 더 계세요. 네, 앞에 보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이십 대, 이십 대 친구. 오, 잘했어요. 배번 보이게, 오케이. 네, 동행이 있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출발할 때 이십 대로 이렇게 앞에 나오신 분이시죠?
네.
같이 뛰신 거예요?
네.
두 분 다 이십 대예요?
저는 삼십.
아, 삼십 대시고. 어, 오늘 첫 울트라였어요?
네, 첫 울트라예요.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잘 뛰셨는데 어떻게, 어떤 각오로 뛰셨는지.
아, 같이 신청해가지고 이제 포기하지 말고 같이 완주하자는 마음으로 같이 뛰었습니다.
어. 아, 네. 어, 풀코스는 몇 번 뛰셨어요?
풀코스는 지금 비공식 포함해서 네 번 정도 뛴 것 같아요.
아, 어느 지역에서 오셨는지.
저 바로 옆 지역 충남 아산에서 왔어요.
아, 그렇구나. 아.
정말.
어.
어, 새로운 도전을 이렇게 뜻깊게 할 수 있어서 너무 보람차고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할 것 같아요.
음. 누가 먼저 오자 그랬어요?
어, 서로가 네, 관심이 있어서 그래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어, 직장 동료세요?
아니요, 그 전 직장에서 알게 된 회사 선후배 동생인데 지금은 이 친구는 학생이고 저는 직장을
아, 예. 이십 대 분들이 여기 완주하기 힘들거든요. 쉽지 않은데 정말 대단하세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잘생기시고 젊고 김태균님, <laughs> 정혜훈님. <laughs>
이런 끝이다.
한 번에 따라잡으려고 한 사 년이라니까요? 십 년에 하는 사람도 있어요. 십 년에도 만 명이 안 된 사람이. 울트라는 뛰는 분들이 별로 없어서.
여기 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아니, 네, 감사합니다.
어디 이강희 선배님이 다 도망가 버렸어.
조금만 이쪽으로.
보다 야다.
네, 고맙습니다.
각자 알아서 생존해야 된다.
우리 강남구는 이렇게 안 하는데. 보다 더 젊은 친구가요, 스물두 살짜리 현역 군인. 현역 스물두 살, 제가 스물여섯이고 거의 스물여섯이라고 해서 스물두 살짜리가 휴가 나와서 뛰고 있어. 휴가 나와서. 아, 휴가 나와서 천안간 봐.
네, 수고하셨습니다.
휴가 나와서 열심히 하고 있어.
얼마나 바쁘고 뭐 휴가 나와서 뛰고 스펙 만들어서 집 가려고 그래요. 이쁘게 봐줘요.
군대에서는 안 꾸리나.
아, 그래요. 건전한 애들이 좀 휴가 나와서 안 놀고 운전하는 미래, 미래 우리 자원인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올해 울트라 대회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좀, 좀, 음, 똥 뜨겁다, 똥 뜨.
먹거리도 그렇고.
뜨겁겠다. 근데,
개띠 화이팅!
이게 좋은 것 같은데, 넘어갈 것 같은데.
가자! 둘, 셋, 오팔 개띠
잠깐 계시고 꽃다발 드리세요, 빨리. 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잠깐, 잠깐. 어. 핸드폰 찍으시니까 이쪽 보시는구나.
아, 내 팔이 시끄러워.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보기 힘들어? 어?
완전히 포섭됐어.
야, 그렇다고?
오팔 개띠를.
오팔 개띠를 해줬어 우리.
누가 손해야, 누가 손해.
계속 하지.
<laughs>
저번
이덕현님! 꽃 보이게, 꽃 보이게.
예, 좀 앞으로 나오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아니 오셨네. 잠깐만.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잠깐, 한, 한, 한 번만. 한 번만 더요. 하나, 둘, 셋. 됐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거기 서세요. 네, 개인 사진 찍을게요.
봉수야.
한 사람씩 찍을게요. 네, 빨리 찍을게요. 뒤에 선수 계속 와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 다리를 가는 것 같아. 발을 가는 것 같아. 내가 진짜 기분이 아니었으면 못 살아났어. 기분이가 이거 벗기고 나 이거 양말까지 다 벗기고 먹을 거 먹고 먹고 얘랑 같이 가라고 얘가 알바했잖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얘가 빨리 빨리
고마워.
나보고 얘가 얘가
아니, 괜찮아요.
되게 추운 거야. 땀이 지금 잠바까지 준비해 왔더라고.
고생했어.
이거 그냥 많이 먹으니까 이거
어, 어, 고마워.
미에 와가지고
아, 힘들어.
네, 앞에 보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인물이 돼서 대충 찍어도 이쁘다. 어, 형님, 형님 사진 찍을 줄 아시네.
아유, 카메라 작간데 뭐.
이래도 돌리고, 이래도 돌리고, 저래도 돌리고.
아니 우리 뭐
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니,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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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영이는,
어, 갔어?
신영이는
영이 갔는데.
수풍영이가 챙겨갔는 거야. 아니, 우리가 같이 오다가 그, 그, 그 삼겹살 한, 한 점 먹는데.
안 갈 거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여러분들 사우나 안 갈 거예요?
아니, 나는 지금. 아, 그래?
더 기다려야 돼.
용이야, 이거.
자봉하신다고. 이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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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번지가 여 처자를 여, 여, 여 형님 옆에. 한강오련도 모르냐?
자식 오늘 같이 들어와서
훈련을 많이 해가지고. 작가님 시키는 대로 해. 하나, 둘, 셋. 네. 오팔개띠 아니야?
하나,
하나, 둘, 셋. 오팔개띠 뭐? 아, 이거 작가, 작가 선생님이 이거, 이거, 이거.
에이.
아, 그러니까.
얘기가
아유, 일로 와줘. 아유.
어, 유이 왔다. 왔어. 왔어.
아, 같이 왔네.
다시, 다시.
훈남이야 또.
빨리 와. 아니, 아직 한참 있어. 자, 자, 자.
작가 선생님 자꾸 올리고 해야지.
아니, 그럼 박장준 선생님 일 등이야? 박장준 선생님 일 등!
네, 빨리 찍을게요. 제 많이 기다려요.
아, 그거 좀 이따 찍지, 그거는.
아니, 저 안 찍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네, 고맙습니다.
아이씨, 밥은 됐고 막걸리 한잔 하고 있어. 밥이 안 넘어가고.
뒤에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고생 많이 했어.
아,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네, 고맙습니다.
어이구, 대단하네. 아, 예, 저, 오면서 대회 운영을 너무 잘 해주시고, 우리 저, 옆에 회장님, 어, 그 얘기하고. 웃어라, 웃어, 좀. 야, 야, 빨리, 빨리 찍고. 자, 자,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여, 저 훈남이 찍고, 훈남이 찍고. 당연하게. 검사, 검사 쪽도 가봐. 요 찍고 나거든. 저 공양, 빨리, 빨리 들어가. 같이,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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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 저, 여기. 하나, 둘. 오케이.
앞에 보세요, 앞에.
자, 자, 우리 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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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다 같이.
아니 이제 말로 진짜 말로 좀 아니 그냥 그냥 가만 그냥 주지.
계속 와. 좀
나 요거랑 빨리 찍어달라.
아, 스탠바이 해가지고.
어디 잘 자, 자, 빨리 모여봐.
자, 자, 자.
빨리 찍어.
자, 일로 와봐.
저기 나중에 또
그럴까?
센터로 와, 센터로.
끝나마.
동남아 빨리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 저 사진 좀 한번 찍어주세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사람, 사람이 이쪽으로. 아, 완전했는데 나만 안 돼.
자기 형 어디 갔어? 자기 있지.